언론인 여러분, 늦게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조금 전에 끝난 본회의 상황에 대해서 준비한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십일 대 마지막 본회의마저 협치를 기대했던 국민들을 끝내 외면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일정에 관한 합의도 없이 채상병 특검법과 전세사기 특별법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더니 특검법이 부결되자 대뜸 의사일정을 변경하여 안건에도 없던 일곱 개의 법안을 본회의에 부의하고 그중 네 개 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하나같이 절차도 제대로 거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야당이 원하는 내용만 담긴 법안들입니다. 유공자의 기준도 모호한 민주유공자법은 물론이고 농민을 위한다면서도 쌀 공급 과잉을 부추기는 양곡관리법 등 농망사법까지 어느 하나 국민을 위한 법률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로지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 행사를 유도하겠다는 꿍꿍이뿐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내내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한 입법 폭주를 일삼더니 이제 이십이 대 국회 개헌을 앞두고는 탄핵 열차에 시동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이 또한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탄용 가면이라는 것을 모르는 국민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김진표 국회의장은 더불어민주당의 일방적인 의사일정 변경에 거듭 거듭 동조하며 친정을 향한 수구초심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더불어민주당이 그토록 외쳐왔던 협치이고 드디어 당원 주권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까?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오늘과 같은 일방적이고 비민주적인 입법 폭주가 계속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이십일 대 내내 이어진 더불어민주당 입법 폭주는 오늘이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입법 폭주는 입법이 아닙니다. 헌법을 파괴하는 일입니다. 국민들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국회는 국회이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